여러분 안녕하세요. 데일리 슬슬입니다. 오늘은 여름철에 하기 딱 좋은 작업, 바로 유막 제거랑 발수코팅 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제가 지금까지 진짜 많은 도색차들을 해줬는데 유막 제거랑 발수 코팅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한 만족도 한 삼천 퍼센트? 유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차도 유막이 조금 있는 편인데 이런 식으로 뭔가 기름막이 있는 것 자체가 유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이런 유막들이 안 좋은 게 여름철에 주행할 때 뭐 비가 많이 오거나 했을 때 우리 시야를 되게 많이 가려줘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안전한 운전을 위해서라도 유막 제거는 저는 약간 좀 필수적으로 했으면 좋겠다고 저는 생각하는 작업이라서 좀 많은 분들이 여름 되기 전에 좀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유막 제거 팁들이랑 어떻게 하는지 같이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. 오늘 준비한 제품들은 이 초보자분들도 하기 쉽도록 이 레인오케이, 불스원의 레인오케이인데 이게 유막 제거 이지그립, 그리고 얘는 루미너스의 샤인코트예요. 이렇게 두 가지 제품만 가지고서는 이제 작업을 할 건데, 레인오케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돌려서 이렇게 생긴 걸로 바로 짜서 쓰면 되기 때문에 따로 뭐 어플리케이터 같은 것도 안, 써, 안 사도 되고, 그래서 그냥 초보자분들이 손쉽게 유막 제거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마트에서도 많이 팔아요. 마트에서 지금 사온 거임. 유막 제거하는 법은 되게 간단해요. 그냥 적당히 가압을 해주면서 해주시면 되는데, 여기서 첫 번째 팁은 전면 유리를 할 때는 꼭 가운데부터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사다리를 두면 좋고, 적당히 짜서 적당히 가압을 주면서 문질러 주시면 돼요. 이게 어느 정도 가압을 줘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, 그냥 이게 하다 보면은 이게 뭔가 빡빡한 느낌이 있거든요. 보면은 지금 약간 이렇게 빡빡한 느낌이랑 유막이 제거되지 않는데 되게 이렇게 미끌미끌하게 움직이는 이 느낌이 있어요. 여기 물이 지금 계속 번지는 이런 것들이 유막이 제거가 되지 않은 건데, 이런 게 없도록 빡빡빡빡 아무 생각 없이 문질러 주시면 돼요. 작업을 가운데부터 해야 되는 이유가, 만약에 이쪽부터 하게 되면은 여기 약재가 묻은 상태에서 이렇게 손을 댔을 때 내 옷 같은 데 묻을 수 있으니까 항상 가운데를 먼저 한 상태에서 옆쪽까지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.
이야! 유막이 심하지 않은 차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지나가기만 해도 잘 닦이는 편인데 유막이 많은 차들은 좀 빡빡 문대줘야 돼, 돼요. 생각보다 빡빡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거는 약간 야매 팁인데 여기 보면은 이 앞유리에 이 까만 라인이 있어요. 이 까만 라인이 분명 여기까지가 유리긴 한데 우리가 실제로 운전할 때 보는 면적은 이 까만 라인까지밖에 안 보인단 말이에요. 만약에 내가 너무너무 힘들다, 물론 깔끔하게 하는 게 정석이고 가장 좋긴 한데 이제 만약에 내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이 라인까지만 해주셔도 시야를 확보해 줄 수 있으니까 적당히 이 라인까지만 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. 어, 이쪽은 확실히 와이퍼들이 안, 다, 안 지나다니고 그래서 그런지 유막이 꽤 있네. 꽤 약 서걱서걱 소리가 나는데? 유막 제거가 되게 힘든 작업이긴 한데 체력적으로도 한번 해놓고 나면은 거의 한 일 년 정도는 안 해도 될 정도로 유지가 잘 되는 편이니까 한번 똥고생하고 <laughs> 해두시면은 조금 마음도 편하고 좋긴 해요, 확실히. 그리고 우리가 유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전면 유리, 그리고 같이 하면서 여기 앞유리랑 사이드 미러까지 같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보통 우리가 사이드 미러를 이렇게 앞유리를 통해서 보잖아요. 그래갖고 여기 앞유리랑 사이드 미러까지 어차피 할 때 같이 해놓으면은 우천시에 훨씬 더 시야 확보가 잘 되기 때문에 조금 힘드시더라도 앞유리랑 사이드 미러까지만 이렇게만 해주셔도 괜찮아요. 뭐 하면은 자기 만족이면은 뭐 뒷유리도 하고 저기 완전 후반 유리도 할 수 있는데 너무 힘들면 여기까지만 힘차게 해주시면 돼요. 아, 너무 힘들어. 아, 나 근데 장비도 샀는데 이번이 내 인생의 마지막 폴리싱이겠지? 이게 내 마지막 폴리싱이길 진짜 간절하게 <laughs> 바랍니다. 다 했다! 잘 가! 이제, 이제 물로 깨끗하게 헹궈주시면 돼요.
아, 엄청 잘 됐어. 이제 물을 다 뿌리고 나면은 이제 drying zone에 와가지고는 drying을 해주시고 유리에 물기가 없도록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돼요. 이제 발수 코팅을 올릴 거예요. 발수 코팅은 오늘 사용할 제품은 루미너스의 샤인코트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뿌리고 한 십 분 정도 경화 시간을 잠깐 가졌다가 다시 버핑을 해주라고 얘기를 하는데, 저도 옛날에 사놓고 지금 한 번도 안 써봤어요. 타월에 뿌려주거나 분사를 해준 다음에 발수는 그냥 안 발리는 부분 없도록 꼼꼼하게 발라주시기만 하면 돼요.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해가지고는 전체 다 꼼꼼하게 해주도록 할게요. 이제 오 분 정도 지나가지고 이 차로 버핑을 그냥 해주면 되는데, 약간 뭐 안 되면 젖은 수건 가지고서 해도 된대요. 근데 저도 약간 아까 그냥 묻은 거? 그거 가지고 그냥 한번 닦아줬는데 변소 없이 되게 작업은 잘 돼요. 응. 마찬가지로 옆에 창문도 이제 발수 코팅까지 다 했으니까 마지막으로 왁스 작업하고서는 집에 가면은 끝나요. 보통 이제 우리가 와이퍼를 교체하는 시기가 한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의 이제 교체 주기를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유막 제거를 하고 나면은 와이퍼들도 같이 갈아주는 게 좋아요. 이제 와이퍼에 남았던 그 이물질들이 유막 제거해서 깨끗한 유리에서 또 이제 막 비벼지게 되면 유막이 또 빨리 생성이 되니까 가급적 유막 제거를 하고 나면은 어차피 그 시즌이 조금 맞물리잖아요. 그래서 와이퍼도 깨끗하게 새 걸로 갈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
오늘 이렇게 유막 제거랑 발수 코팅, 여름철 되기 전에 해야 되는 작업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, 굳이 뭐 세차가 취미가 아니신 분들도 이제 안전 문제랑 직결된 부분이니까 요즘은 마트에 가서도 뭐 그냥 손쉽게 살 수 있으니까 여름 되기 전에 한번 작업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진짜 만족도 짱이에요. 이거 제가 장담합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여러분 그럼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